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제 구매한 물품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어, 구매한 물품 후기도 찍고 어제 놀았던 것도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해보면서 같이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이거. 이거는 제가 신천 쪽에서 구매를 했어요. 이거는 신천 쪽에서 구매를 한 거고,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십사 불 대짜리 이렇게 샀고요. 이건 하나에 사천구백 원씩 두 개를 주고 샀는데요. 이거는 그 와이셔츠나 아니면 블라우스 같은데 이렇게 단추 부분 있잖아요. 거기에 이렇게 채워가지고 액세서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건데, 이거는 엄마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사용하시던 게 하나가 이렇게 휘어가지고 못 쓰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선물 드리려고 하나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형 뽑기로 뽑은 아이인데요. 되게 귀엽죠? 뚱이입니다, 여러분. 안녕. <laughs> 꾸벅꾸벅. 이렇게 뚱이도 인형 뽑기로 뽑았고, 어, 인형 뽑기에서는 한 만 원 정도 쓴 것 같은데요. 얘는 제가 한 삼천 원 정도 이렇게 써가지고 앞에 갖다 놓고 갖다 놓고 했는데, 제 친구가 천 원만, 천 원으로 뽑았던 <laughs> 그런 인형입니다. 친구한테 선물을 받은 거랑 똑같겠죠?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뚱이 인형이었고요. 크기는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음, 너무너무 귀엽고, 그리고 다음으로는 양말을 구매를 했어요. 어, 이건 홍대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. 양말 하나에 이런 거 보통 밖에서 이삼천 원 하잖아요. 근데 홍대에서 진짜 오백오십 원, 아, 오백구십 원인가? 오백구십 원 주고 하나에 오백구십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완전 득템했죠. 득템만 이렇게 여기 엠플레이 그라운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두 개 구매했습니다. 엄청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잘 구매를 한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다음으로는 마지막, 벌써 아니다, 마지막 하나 더 있다. 다음으로는 이거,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목도리예요. 목도리고 이런, 어, 화면에 색감이 다 안 잡힌다. 살짝 갈색깔이랑 회색이랑 섞인 연한 베이지톤 그런 색깔인데요. 되게 되게 실제 색깔이 더 예쁜 것 같고, 어, 이거는 그 마크가 이것도 있었는데 여기 있다. 이렇게 생긴 상표가 택이 달려 있습니다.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저는 이 색깔을 구매했고 친구는 회색깔을 구매를 해서 같이 하고 다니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또 완전 따뜻하게 이번 겨울 잘 날 수 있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는 제가 드디어 여러분 홀리카 홀리카를 다녀왔어요.
홀리카 홀리카를 다녀왔는데 구매한 물품은 한 개입니다. <laughs> 저희 동네에도 그렇고 회사 근처에도 이상하게 홀리카 매장이 없더라고요. 너무 아쉬웠는데 홍대에서 어제 홀리카 매장을 딱 보고 바로 달려 들어갔습니다. 제가 지금 라섹해가지고 어, 눈화장을 못하고 있어요. 거의 삼 주 정도, 삼 주, 사 주 정도는 화장을 못한다고 하는데, 그래서 지금 거의 선글라스도 끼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 이거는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그 스틸라, 스틸라 뭐라 그러지? 키튼카르마 그거 저렴이로 나온 건데요. 메탈 글로우 그런 저렴이로 나온 건데 저는 다른 색상을 구매했어요. 그런 종류로. 저는 이게 이 번인가? 그랬던 것 같아요. 보시면 아이고 짠! 이 호 로즈버스트라는 색상입니다. 이거는 제가 지금은 개봉을 안 할 거고요. 나중에 개봉하고 한번 사용한 다음에 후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저번에 제가 루나팩트도 후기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 루나팩트는 진짜 완전 좋습니다, 여러분. 한번 기회 되면 꼭 구매해보세요. 저는 피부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바를 때 되게 촉촉하고 괜찮았고요. 하루 종일 저한테는 지워지지도 않고 너무 좋았어요. 수정 화장하기도 좋았고, 음. 이렇게 살짝 닦아내고 수정 화장하면 더 예쁘게 올라가겠죠? 어쨌든 이렇게 구매한 거는 끝이 났고요. 어, 제가 어제 홍대, 어제 통인시장을 먼저 갔어요. 통인시장을 가서 엽전 떡볶이를 먹고 그리고 홍대를 갔는데요. 엽전 떡볶이, 엽전 떡볶이? <laughs> 엽전 도시락을 먹고, 어, 홍대를 갔는데 거기서 기름 떡볶이를 먹었어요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솔직히 조금 별로였고, 음, 배가 고픈 상태에서 갔으면 조금 그래도 그냥 그냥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서 저는 그 호떡, 호떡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달달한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호떡 너무 맛있었어요. 호떡은 괜찮았고, 홍대 가서는 가자마자 무슨 그 뭐라 그러지? 왜 춤추고 이래, 이런 무대 같은 데가 있잖아요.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길거리 공연? 맞아, <laughs> 길거리 공연 같은 걸 봤는데, 와, 아프리카 티비에 나오시는 분들이 춤을 췄는데 너무 잘 추시는 거예요. 너무 멋있었고, 그리고 콩불에 갔다가 맛있게 저녁도 먹고 그러고 왔습니다. 너무 신이 났어요. <laughs> 홍대를 오랜만에 가가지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같이 거기서 막 흥도 이렇게 하고, 아, 노래방도 갔어요. 노래방도 갔는데 노래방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나왔습니다. 너무너무 어쨌든 재미있었고 홍대는 진짜 놀거리가 많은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모두 안녕!